안녕하세요. 오늘은 갑오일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천간의 갑목, 지지의 오화로 이루어진 갑오일주는 오화가 상관이고 십이운성은 사입니다. 지장간에는 병화 식신, 기토 정재, 정화 상관이 있습니다. 갑오일주는 활동적이고 개성이 강합니다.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내면은 공허한 경우도 있고 눈물과 정이 많습니다. 자기 표현에 능숙하고 말을 잘합니다. 거침이 없고 눈치도 없습니다. 호기심 대마왕입니다. 일주 자체가 목화통명의 모양을 갖추고 있어서 호기심이 많고 이것을 학습의 행동으로 바꾸는 것도 빠르고 응용력도 뛰어납니다. 하지만 상관이므로 관심사가 빠르게 이동하는 특성이 있고 학과 성적과는 무관할 수 있습니다. 촉이나 직관이 좋아 예술 분야의 두각을 나타냅니다. 반짝이는 면이 있으나 지구력과 끈기가 약해서 길게 끌고 가기는 어렵습니다. 갑오일주가 일간에 힘이 있고 기토가 천간에 투출하면 엄청난 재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매력적이고 드라마틱한 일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갑오일주 연애공략법입니다. 갑오일주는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는 기운이 있고 그 관심을 즐기기도 합니다. 갑오 여자는 빛나는 어떤 면을 남자에게서 발견했을 때 끌립니다. 사실 그것이 무엇인지 갑오 여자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무도 모르는 남자의 반짝이는 면을 알아보고 내가 키웠다라는 느낌이 있어야 합니다. 갑오 여자는 자신을 인정해주고 매너있게 존중해주는 것에 매력을 느낍니다. 갑오 남자는 안정성보다는 운동성이 강한 일주입니다. 그런 넓은 스펙트럼을 파악하기도 끌어안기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 절대 지루하진 않습니다. 매력이 있어야 하는데 어떤 부분에서 매력을 느끼는지 너무 주관적이고 상황적이라 갑오 남자 자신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갑오일주를 정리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수지떼기였습니다.